세 가지 포인트를 지켜서 연습하시면 롱아이언 우드 잘 칠 수 있습니다. 백스윙 할 때 중요한 점은 내 팔과 몸의 간격입니다. 몸이 같이 움직여줘야 공간을 넓게 만들어낼 수가 있는 거예요. 축을 지킨 상태로 상체가 다시 제자리를 찾아야 됩니다. 이 우드나 롱아이언이 잘 안 맞는다 하시는 분들은 임팩트 이미지를 좀 바꿔서 연습을 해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공을 베듯이 친다라는 생각을 가질 겁니다. 이 연습 방법으로 롱아이언 우드 잘 치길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트리골프 한진호프로입니다. 오늘 롱아이언 우드 잘 치는 방법 알려드릴 겁니다. 세 가지 포인트를 지켜서 연습하시면 롱아이언 우드 잘 칠 수 있습니다. 일단 첫 번째는 백스윙 했을 때 중요한 점, 두 번째 다운스윙 했을 때 내 몸의 상태, 내 몸의 모션, 그리고 세 번째로 내려올 때 팔의 각도입니다. 첫 번째, 백스윙. 백스윙 할 때 중요한 점은 내 팔과 몸의 간격입니다. 이게 팔과 몸이 이렇게 떨어져 있어야 다운스윙 할 때 팔이 내려올 공간이 생기기 때문에 중심축이 무너지지 않을 수 있거든요. 근데 백스윙 했을 때 팔이 몸에 이렇게 붙어 있으면 내려올 공간이 없어져서 팔이 풀리거나 아니면 더 힘이 들어가게 되면서 더 누르게 되면서 이 중심축이 이렇게 움직이게 되는 거죠. 이런 느낌인 거죠. 이렇게 팔을 떨어뜨릴 수 있는 방법은 백스윙 할 때 팔만 시작해서는 절대 안 됩니다. 몸이 같이 움직여줘야 공간을 넓게 만들어낼 수가 있는 거예요. 같이 돌아주면서 같이 같이 돌아주면서 공간을 만든다. 이때 하프 스윙 정도까지만 한다는 생각으로 하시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간격을 만들어서 어 이제 두 번째, 세 번째 알려줄 포인트에 준비가 돼야 해요. 간격이 생겨야 준비가 되는 겁니다. 자, 두 번째. 이 부분은 클럽을 잡지 않고 반복적으로 연습을 해보시면 좋습니다. 두 번째가 뭐냐? 내가 몸통이 돌아가죠. 그리고 다시 리턴이 될 텐데 이렇게 리턴을 할 때 많은 분들이 팔을 당기는 힘에 의해서 중심이 이렇게 중심축이 무너집니다. 틀어지게 되는 거예요. 중심축이 지켜지지 않고. 그래서 어떤 생각을 가지고 하셔야 되냐면, 내가 백스윙을 했다가 축을 지킨 상태로 또는 얼굴을 그대로 두고 이 내 가슴이, 상체가 다시 제자리를 찾아야 됩니다. 제자리.
오는 힘에 의해서 밀리거나 엎어지면 안 되겠죠. 중심축을 지킨 상태로 제자리, 중심축을 지킨 상태로 제자리. 이 포인트가 왜 중요하냐면 내 몸이 꼬였다가 중심축 지키고 제자리로 돌아와 줘야 땅에 있는 공을 칠, 치기가 좋아지는 자세가 만들어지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백, 공간 두고 축 지키고 제자리로 들어오는 느낌이 있어야 정타가 나올 수가 있는 거예요. 이게 두 번째입니다. 자, 세 번째, 제일 어렵지만 쉽게 이해해 봅시다. 어, 숏아이언은 괜찮은데 롱아이언 우드가 잘 안 맞는 이유는 우리가 골프공을 일단 본능적으로 이 똑 헤드 페이스가 스퀘어하게 된 상태로 공을 치려고 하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긴 클럽인데 너무 가파르게 클럽이 나가니까 엎어지게 되면서 이 타점이 깔끔하게 나오지가 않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우드나 어, 롱아이언이 잘 안 맞는다 하시는 분들은 임팩트 이미지를 좀 바꿔서 연습을 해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어떤 식으로 바꾸냐? 자, 백스윙 top 일 번 간격 두고 이 번 제자리로 갈 건데, 그때 다운스윙 딱 했을 때 이 헤드 페이스 면이 아니고 이 지금 스틱의 이 대가 공을 친다라는 생각으로 들어갈 겁니다. 이런 리드가 되게 할 거예요. 페이스가 아니고 클럽이 이 샤프트 대가 닿는다. 공을 베듯이 친다라는 생각을 가질 겁니다. 자, 그러면 공이 어디로 갈까요? 이렇게 오른쪽 가겠죠? 우리가 이 원리를 이해하면 오른쪽 안 갈 수 있습니다. 자, 일, 이 번 중요하다 했죠. 우리가 일 번 간격 두고 제자리로 들어오면 몸이 이렇게 들리지 않게 되는 기준이 잡히기 때문에 제가 방금 말한 이 클럽의 헤드 페이스를 똑바로 헤드 스퀘어하게 내리는 게 아닌 이 스티-, 헤드 페이스 자체도 대각선으로 내리게 되는 건데, 이때 내 몸이 제자리를 찾게 되면 몸이 들리는 동작이 아니고 여기서 클럽 페이스가 돌아가는 동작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스퀘어가 아닌 대각의 페이스로 내려준다라고 생각을 했을 때 제자리를 찾으면 여기서 헤드가 돌아가는 동작이 만들어지게 되는 거죠. 그렇게 릴리즈가 나오게 되면서 공은 똑바로 가게 되는 겁니다. 당연히 이렇게 대각으로 내려서 끝까지 끌고 들어가는 동작은 틀린 것이고요. 이 대각으로 내려서 제자리를 찾으면 여기서 손이 돌아가게 되면서 공이 똑바로 간다 라는 내용입니다.
공을 이렇게 스퀘어하게 공을 맞춰서 퍼올리려고 하면 롱아이언 절대 못 치고요. 백스윙 갔다 간격 두고 대각으로 내려주고 몸이 제자리를 찾으면 여기서 헤드가 돌아가게 되면서 공이 맞는 거예요. 오, 너무 어렵겠죠? 네, 어려운 거 맞습니다. 근데 이렇게 세 가지 포인트 지켜서 연습을 해주시면 물론 천천히 하나씩 뭐 이백 미터, 이백 미터가 가는 클럽인데 백 미터만 친다라는 생각, 반만 친다는 생각으로 포인트, 간격, 제자리, 대각, 제자리, 대각, 관성 나오면서 터치를 해버릇 하시면 올바른 원리로 연습을 진행하는 거기 때문에 롱아이언과 우드가 이제 맞기 시작하는 경험을 어, 느끼게 될 겁니다. 이 연습 방법으로 롱아이언 우드 잘 치길 바랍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롱아이언, 제 장기가 롱아이언이에요. 삼 번 아이언입니다. 소프트하게 빵!